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했을 때 예수님은 예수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요한의 기도를 했던 거고요. 그런데 그러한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불려지는, 또 본문에서는 감람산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고 말 그대로 올리브산이죠. 그 산에서 기도하시는 내용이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의 내용으로 연결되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시는 내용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기도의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제 보았던 말씀, 유혹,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이 있었는데, 그것은 제자들에게 단순히 너희 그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뿐 아니라 예수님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셨다는 거죠. 물론 그 기도의 내용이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주어지는 내용 가운데 하나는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래서 고난이라고 여기는, 고난이라고 말할 수 있는 기도, 잔으로 표현되어지는 그분의 고난, 이 고난이 옮겨지기를 원하는 마음이 예수님에게 있음은 분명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사실은 이런 기도를 하고 있지만 아버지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이 옮겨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 단순히 피하고자 하는 의도는 아니었을 것이고 그것이 감당되기를 더욱더 원하는 속에서 기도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 가운데 그러나 아버지의 뜻이라고 한다면, 아버지의 원대로라고 한다면 내가 기꺼이 아버지의 원대로 이 고난의 잔을 마시기를 원한다는 것으로 자신이 피하고 싶다고 하면 피할 수 있는 그 길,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자신을 굴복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건 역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가운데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본다면 최소한 어제 본 말씀과 오늘 본 말씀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그 말씀의 내용대로 예수님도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근거한 기도들이 우리 안에 필요하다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일전에 주기도문을 적용한 개인 기도표를 나눠드리고 또 함께 기도하기도 했고, 그리고 또 대표로 기도하는 분들은 그러한 어떤 트랙으로 기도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권고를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뭐 기도를 어떻게 하자, 대표 기도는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열거할 수 있는 시간은 아니겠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주일 예배 때에 대표로 기도하는 분들이 주의해야 될 것은 개인의 기도가 아니라는 것부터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개인의 기도가 우선이 되는 내용으로 대표 기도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예배를 위한 기도가 돼야 되는데 예배와 관계된 기도가 아니라 사회 어떤 현상과 관계된 혹은 이념과 관계된 기도들로 가득 채워지고 결과적으로 끝에 조금 예배와 관계된 기도의 내용으로 종결하는 이러한 모습들도 보게 되지요. 물론 시간적으로도 몇 분 정도 하면 좋겠다, 이런 것도 예배 전체 60분이라고 하는 흐름 속에서 이 정도의 분량이면 좋겠다라고 하는 나름의 어떤 신학적인 관점에서 시간을 정해 나가기도 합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한다는 것, 특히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흐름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사실 저도 강단에 그 노랗게 노란 종이에다 뽑아드렸던 그 표를 강단에 놓고 간혹 인용을 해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도 시작하고 들어와서 강단에 서서는 다시 시작을 하는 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그러면서 이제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또 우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름들을 들어서 기도를 하고, 그래서 많은 부분을 하나님의 이름과 관계된 기도를 하고 그분 앞에 찬양과 감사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나의 필요를 구한다는 것은 나의 필요보다는 사실상 성도들의 어떤 필요와 지금 성도들이 처해 있는 상황들에서 이 상황들을 어떻게 이겨나가면 좋을 것, 아니면 이런 어려움 속에서 벗어나질 수 있도록, 또는 지금도 많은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자신들의 진로나 또 뜻하고 계획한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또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어떤 일이라고 할까요? 또 물론 자신과 관련된 일이 되기도 하겠지만 이런 부분에 새롭게 도전해 나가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필요들을 하나님 앞에 구하기도 합니다.
그런 구함은 더 바랄 것도 없이 금년에 그들이 적절한 그 시점에 성취되어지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있어요. 그것은 마땅히 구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 되겠지만 그런 구함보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도록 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가 됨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무엇을 말해주고 있냐면 오늘의 말씀은 42절 말씀을 좀 중심으로 해서 43절까지를 말씀을 드리기를 원하는데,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자, 만일 아버지의 뜻, 자, 아버지의 뜻을 모르는 바 아닐 거라고 분명하게 말씀은 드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져야 되는, 자신이 걸어가야 되는 그 길이 정말 누구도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의 고난의 길이라는 것 때문에라도 예수님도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 고난의 길을 피하고 싶은 마음은 분명히 있었던 거죠. 그런 가운데 그 잔이 옮겨지기를 원하는 마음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뒤에 나오는 그러나라고 하는 이 내용부터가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원했던 내용이라는 거죠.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아버지의 원은 뭐예요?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구한 것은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지금 심령의 상태, 이렇게 본다면 아버지의 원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피하고 싶어한 것이 곧 아버지의 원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잔이 내게서 옮겨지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이 잔을 예수님이 그대로 마시거나 혹은 짊어지거나 감당해야 될 몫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규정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함이라고 하는 것에 자신을 굴복시켜 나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오늘 우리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당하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요. 당하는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기본적으로 갖는 마음은 뭐겠습니까? 이 당하는 어려움에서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것은 나와 상관없는 일이면 좋겠다. 그래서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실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쉽지 않은 일을 선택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말 그대로 고난에서 피하고 싶습니다. 이건 나의 뜻이 아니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무리 이게 하나님 뜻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이러한 고난과 역경을 당하면서까지 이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아버지의 아들인데, 아니 자녀가 이런 고난 가운데 있고 역경을 짊어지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우리는 어쩌면 반문해 나갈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리하지 않으시는 거죠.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 앞에 자신을 굴복함으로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먼저 기억할 것, 기도, 구하는 거예요. 구하는 건데, 자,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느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구하느냐라고 하는 것에서 분명히 어떤 선택을 해야 된다면, 우리의 기도가 지금까지 나의 원함을 구하는 기도였다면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에 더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언어가 바뀌어지고 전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이 잔이 내게서 옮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아버지의 원, 아버지의 뜻과 하나님의 뜻과 내 주장, 내 뜻은 분명히 다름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나갈 때 우리는 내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것을 추구해 나갈 수 있는, 그래서 철저하게 나를 굴복시키고 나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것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 것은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기를 구하는 것. 그래서 구하는 것이 기도라고 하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것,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성취되어지기를 간절함으로 바라고 구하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기도의 내용 속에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했던 내용, 사실은 쉽지 않은 해석일 수 있고 쉽지 않은 내용이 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시간의 차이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자, 하나님의 뜻은 이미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졌다. 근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으면 이 땅에서 우리가 더 이상 기도할 일이 사실상 없는 거죠. 왜요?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뜻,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우리에게 구하라고 말씀해요. 이 말은 뭐냐면 최종적으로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미 성취된 일로 보고 있지만, 그래서 미래적으로라도 완성되고 있지만, 지금 우리가 호흡하며 살아가는 이 땅에서는 아직도 그 뜻이 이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구함은 우리가 앞을 바라본다고 생각할 때 저 앞에 하나님 나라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걸음으로 간다고 표현할 때. 그런데 보니까 어때요? 거기에는 이미 이루어져 있어요. 여기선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더 쉽게 이야기하겠습니다.
내가 믿음의 달리기를 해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지금 여기서 달리고 있는데 보니까 저곳에 이미 나는 골인 지점에 와 있는 거예요. 승리자의 모습으로 서 있는 거예요. 나는 이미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왔고 하나님 품 안에 안겨있는 나의 모습, 아니면 결승선을 통과하고 그리고 자기가 승리했다라고 승리의 표현을 하고 있는 그 광경이 내 눈에 보여진다면 지금 여기서 내가 걸음하는 이 걸음이 어려울까요? 아니면 조금이라도 가벼울까요? 지금 고난과 역경이 내 안에 있다 하더라도 바라보았더니, 아니 어쩌면 정말 이렇게 표현하고 싶지 않지만 정말 그 고난이 피투성이 같은 모습으로라도 내가 결승선에 도달해 있는 그 모습을 본다면 지금의 고난 우리는 감당해 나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왜요? 이미 그 앞에서 승리자의 모습으로 내가 승리한 모습이 내게 보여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바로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거예요. 지금 우리 눈에 사실상은 이루어진 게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루어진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완성의 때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서 불완전한 것은 없고 미비한 것은 없는 거예요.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다 이루어졌는데 지금 우리의 현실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다 이루어짐이 아니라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이루어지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이루어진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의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것. 근데 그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영역으로 들어오지 않은 어떤 사람이 지금 들어와 있지 않은데 하나님 나라에 보니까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들어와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그래서 이 사람이 들어오도록 저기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본 거예요, 이미. 그래서 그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고 그래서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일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아, 이 사람 아직 예수 안 믿네요. 그래서 우리는 뻔히 지옥 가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 사람이 천국에 와 있어요. 아, 돌아보니까 내가 전도함을 통해서 이 사람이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책임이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전했는데 안 믿으니까 포기가 아니라 내가 전해도 안 믿어서 이 사람은 끝내 지옥에 떨어진 줄 알았더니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보여지는 하나님 나라에는 이 사람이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떻게 저기 있을까? 그래서 보았더니 뭡니까? 아, 내가 전도한, 내가 복음을 전함, 그 전한 복음을 이 사람이 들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내 눈앞에서 믿진 않았지만 결국 이 사람이 믿음의 자리로 와 있는 것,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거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은 당연히 오늘 우리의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이 돼야 됩니다. 이거 놓쳐버리고 우리가 기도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땅에서 무엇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근본, 궁극적인 목적을 상실한 채로 구한다고 하면 우리의 기도는 그냥 허공에 울리는 기도로 끝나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기도가 늘 그것만 하라는 것도 아니죠. 왜냐하면 뒤에 가다 보면 어떤 내용이 나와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하는 기도의 내용도 있으면 꼭 먹을거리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필요가 공급되어지기를 하나님 앞에 구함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이 영역에서만 구하고 있죠. 건강 주세요, 물질 주세요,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합격하게 해주세요. 아니, 당연히 구해야 될 일인 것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이보다 더한 것은 뭐다? 하나님의 뜻, 이미 이루어진 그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우리가 우선으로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고난이라고 하는 잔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나 이거 안 감당 안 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이라 하더라도 결국 예수님은 뭐예요? 이 마음보다 이것을 져야 되는 게 아버지의 뜻이라면 이 잔 그대로 내 앞에 두시고 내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라고 하는 결단이 포함된 기도가 되고 있다는 거지요. 이런 속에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기 원하는 것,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그 뜻에는 십자가를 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십자가와 관계된 부분에서 우리도 져야 할 십자가가 있음을 말해주죠. 누가복음 9장 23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이것을 좀 과하게 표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세요. 나도 져야 되는 십자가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봐요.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겨 주시려고 할 때, 아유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어떻게 주와 선생 되신 예수님께서 내 발을 씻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리하지 않으면 너와 내가 상관없다는 말씀을 했던 내용이 있기도 하고, 또 하나 교회를 세운다고 하셨을 때 베드로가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게 된다고 하니까, 아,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어떻게 주님이 고난을 당하십니까? 라고 만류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표현은 뭐냐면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하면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운다고 했는데 금방 금세 베드로가 하나님의 뜻을, 주님의 가야 되는 길을 분명하게 이해하지 못하니까 사탄아 물러가라고 하는 말을 들어야만 됐던 사건도 기록이 돼 있음을 보게 되죠. 자, 그러면 이런 것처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요. 우리는 의협심이 있어서, 자, 예수님의 지셔야 되는 십자가 고난인 거, 자, 지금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아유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다니요. 차라리 제가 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지는 십자가가 구원을 줄 수 있을까요? 없는 거예요. 참 미련한 표현같이 들릴지 모르겠지만 내가 아무리 십자가를 진다고 해서 내가 져야 되는 십자가는 구원을 이루는 십자가, 구속을 이루는 십자가가 아닌 거예요. 이 구속을 이루는 십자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지게 돼 있어요. 그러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에 순복하고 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어떤 의기양양한 태도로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한다고 해서 대신 내가 어떻게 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대신 내가 성취해 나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최소한 구속의 은혜에서만큼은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보다 더 크고 더 무거운 십자가, 아니면 예수님이 당하는 고난보다 더 큰 고난처럼 여겨지는 것을 내가 당해보겠다고 한들 거기에서는 구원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이 구속의 십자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여야만 하는 겁니다. 이 십자가를 예수님은 지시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43절에 보니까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라는 거예요. 누가요? 천사가. 그럼 이 천사가로 표현된 내용을 누가복음 11장에서 보면 기도와 관련한 내용 속에, 자, 자식이 아버지에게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주고, 그죠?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전갈을 주고, 뭐 떡을 달라는데 뭐 이런 돌을 주고, 마태복음까지를 표현하면 내용들이 나와요. 그러면서 아무리 악한 아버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안다. 그 말은 준다는 겁니다. 줄 줄 아는 범위에 머물름이 아니라 실제로 아버지는 자식이 원하는 것에서 가장 좋은 것을 주는 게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럼 하늘아버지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느냐? 자, 우리가 기도할 때, 구할 때 응답해 주시는데 가장 좋은 것을 무엇으로 주시느냐? 성령을 가장 좋은 응답으로 주고 계신 거예요. 성령을 가장 좋은 응답으로 주셨다. 자, 그래서 너무 표현이 그런데, 자, 먹을 것 달라고 하면 먹을 것 주셔야 되죠. 돈 달라고 하면 돈 주셔야 되고, 건강 달라고 하면 건강 주셔야 돼요. 그건 우리가 당연히 이것이 응답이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돈을 달라고 하고 먹을 걸 달라고 하고 건강을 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돈도 안 주세요. 먹을 것도 안 주세요. 건강도 안 주세요. 그래서 내 상황은 조금도 변한 게 없어요. 그런데 주신 게 하나 있어요. 성령이에요. 성령을 주셨다. 그럼 이것은 하나로 한 가지만 표현한다면 보증의 영이라는 말씀을 이미 말씀을 드렸었어요. 보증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보증이 되셔서 지금 보여지고 지금 만져지고 잡히는 게 없지만 성령으로 응답됐다는 것은 네가 구한 것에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이 반드시 가장 너에게 좋은 때에, 그 너의 가장 좋은 때는 곧 하나님의 원하심의 때가 되기도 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그 시점에 반드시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와 관계돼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은 기도하시는 분들이니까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요. 물론 경험 없어도 돼요. 없다는 것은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의 뜻대로 구했기 때문이라고 말하면 돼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성령으로 응답이 됐어요. 그럼 내가 지금 기도하는 이 기도가 그대로 결과적으로 성령과 함께 기도해 나갈 때 하나님은 이 성령님과 내가 기도하는 이 기도에 대해서 반드시 응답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구한 그대로의 상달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대로 응답이라는 결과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지금 뭔가 구하고 있는데, 그런데 구하는데 어느 시점에 구함이 바뀌어져 버리고 있어요. 내가 구하는데 이대로 구하고 나는 구한다고 구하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 보니까 다르게 구하고 있어요. 그건 뭐겠어요? 내 구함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것은 선한 것에 대한 기도죠. 대개 기도한다면 우리가 악한 걸 들켜지고 기도하진 않잖아요. 이 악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 악이 나에게 주어지고 나를 통해서 이 악함이 성취되게 해주시고, 이건 아니잖아요. 다 선함이라고 전제하는데 선하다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기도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서 기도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으로 응답됐다는 것은 내가 선한 의도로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길로 갈 때 성령이 기도를 도와주시면 하나님의 뜻에 맞는 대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함이 된다는 거죠. 성령이 함께하심, 성령으로 응답하신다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지금 43절은 천사로 표현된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그럼 뭐예요? 지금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이 기도가 하나님 뜻에 맞는 합당한 기도다, 아니다? 기도다. 그러니까 지금 천사가 힘을 돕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릇되이 구하고 있다면 천사가 예수님에게 힘을 도울 일이 없죠. 왜 힘을 도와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지금 극한 고통, 고난, 이미 기도로부터 엄청난 눌림이 있을 거예요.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그 중압감 속에서 예수님은 지금 기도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중압감에 눌려지고 아니면 정말 이것을 피하고 싶다는 유혹이 더 커서 피할 길로 갈 수도 있게 된다고 한다면 지금 천사가 힘을 돕는 것은 그 중압감을 이겨나가게 하고, 그리고 그 중압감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끝까지 구하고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결과를 가져옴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이 함께해 주심과 그리고 또 표현 그대로를 가져온다면 여러분의 기도를 누군가가 돕겠죠. 물론 성령이 도우시는 거지만 본문에서 천사가 예수님께 힘을 더했다라고 보는 그대로를 가져와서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천사가 여러분에게 힘을 더하는 돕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이 여러분의 간구함, 기도를 들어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성취되어지는 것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경험하는 삶으로 나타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 뜻 구하는 일에 우리가 좀 더 우리의 마음을 쓰고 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는 속에서 선한 열매들, 결과들을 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성령이 반드시 도우실 거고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한 마음으로 합심해서 구하면 성령이 우리 교회로 하여금 공동체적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심과 응답해 주심이 경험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나가기를 축복합니다.